공주야, 공주. 근데 매일매일 예뻐요. 근데 오늘은 더 예뻐요. <laughs> 봄, 봄. 하지 마요.
아니 진짜야.
아, 예나.
아니야 진짜야.
예나 항상 거짓말 말해요. 아, 잠깐만. 이거 제가
못 봤어요. 유나 같다.
했어. 와, 진짜. 유진이 한참 먹어. 어때? 맛있겠다?
하나만 주세요.
안 돼요.
아, 왜요?
이거 채원 거.
난데.
잠깐만, 에? 왜? 오늘은. <laughs>